저는 운 좋게도 메모 독서의 효과를 빨리 체험했습니다. 이 독서 노트를 쓰기 시작하고 석 달 정도 되었을 때 메모 독서의 효과를 보기 시작했거든요. 이 독서 노트를 쓰고 마인드맵으로 책의 내용을 정리하다 보니 신기하게도 그 내용을 활용해서 글을 쓰게 되더라고요. 이 탁월한 아이디어는 어디서 오는가라는 책을 읽고 마인드맵으로 내용을 요약했고 그것을 바탕으로 다윈의 노트에서 찾은 창의성의 비밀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또 아들러의 심리학의 해설을 읽고 독서노트에 적은 내용을 가지고는 내 안의 열등감과 만나는 방법이라는 글을 썼죠. 이 글을 블로그에 올리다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메모 독서 때문에 생각을 하며 책을 읽게 되고 독서 노트와 마인드맵으로 정리한 것들을 글에 녹여내지 내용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이 메모 독서를 한 보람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메모 독서의 효과를 체험한 뒤부터 더 열심히 메모 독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글쓰 통해 메모 독서의 효과를 체험했습니다. 그 활동은 체험에 닿을 수 있었습니다. 각자 하는 일에 따라서 그 역사가 장생될 수도 있고 강연장이나 유튜브 정상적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층에 내가 나 메모 독서를 통해 기억해둔 문장을 대화에서 먹을 수도 있겠죠. 소개팅 상대에게 책을 읽는 사람은 좋은 첫인상을 남긴다면 메모 독서의 효과를 체험하는 것 아닐까요? 중요한 것은 메모 독서를 통해서 산출물을 만들고 메모 독서 덕분에 산출물의 품질이 향상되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어떤 결과로 이어지지 않고 맹목적으로 하는 메모 독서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그 효과를 느낄 수가 없으니까요. 메모 독서를 활용하여 산출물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메모 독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는 일의 품질이 향상된 메모 독서의 가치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목표를 가지고 메모 독서 해보세요. 메모 독서를 통해 산출물을 만들어 보세요. 메모 독서의 선순환을 만들어 보세요.
제가 메모 독서를 통해 얻은 최고의 산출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게 바로 제 인생이었습니다. 독서 노트에 손으로 꾹꾹 눌러 쓴 문장들과 메모 독서를 통해 쓴 글로 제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이 메모 독서를 하면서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있었죠. 이것이 제가 메모 독서를 그만 쓸 수 없는 이유입니다. 메모 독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삶은 여러분이 달라지는 삶입니다. 메모 독서 습관 만들기입니다. 첫 번째로 메모 독서 습관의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올해의 개인 독서 목표를 적어봅시다. 읽은 책 권수를 목표로 정해서 좋고 책 읽는 시간을 목표로 정해서 좋습니다. 이때 너무 무리하게 목표를 잡아서는 안 됩니다. 노력하면 달성 가능한 정도로 목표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책 권수를 목표로 정하고 매주 한 권이나 한 달에 두 권, 1년에 50권으로 말입니다. 다음에는 책 읽는 시간을 목표로 정하는데 출근하기 30분 전이라든가 점심시간 30분, 잠들기 전 30분 정도로 말입니다. 두 번째로 독서 목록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독서 목록을 만들어 여러분의 독서를 보세요. 독서 목록은 엑셀에 구글 문자 스프레드시트에 작성해도 되고 독서 목록 순서가 기록해도 됩니다. 디지털로 작성할 경우는 다음 독서 목록 양식을 보상부어서 사용하세요. 제가 만든 양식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 여러분 입맛에 맞게 수정해서 사용해도 됩니다. 세 번째로 자랑하는 것입니다. 독서 습관을 만들려고 할 때 주변의 관심과 응원을 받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책에 밑줄친 문장이나 독서 노트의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려보세요. 나도 메모 독서를 하는 사람이라고 자랑해 봅시다. 그러니까 해시태그에 메모 독서라고 달아 올리면 저를 포함하여 메모 독서를 하는 사람들이 찾아가 뜨겁게 응원해 줄 것입니다. 이 메모 독서는 생각 만들고 생각은 삶을 바꿉니다.
아냐고. 이 성장이나 자신의 집중을 확인하는 것이다. 밖을 향한 조망과 안을 향한 깊이나 양면 모두에 있어서 경계의 성장을 의미한다. 켄 웰버의 무경계라는 책의 본문 일부입니다. 이 나를 소개하는 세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 처음 참석하는 모임에서 여러분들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나요? 자기 소개를 하려면 어떤 이야기를 시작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자기 소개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 키워드로 자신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나의 관심사, 내 현재 하고 있는 일, 나의 가치관 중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나를 잘 설명할 수 있는 세 가지 키워드를 뽑고 그 키워드를 자기를 소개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소개하는 세 가지 키워드 소개하는 그래서 어떤 사람인지 금방 알 수 있거든요. 여러분에게 저를 세 가지 키워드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창의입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키워드 창의입니다. 키워드 2014년 2월에 읽은 탁월한 아이디어는 어디에서 오는가라는 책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창의성에 관한 책들은 개인의 창의적 능력에 초점 맞춘 경우가 많은데 이 책은 어떤 환경에서 창의성이 더 잘 발현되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창의성에 관심이 많던 저에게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었죠. 책을 완전히 소화하고 싶어서 앞에서 같이 마지막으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창의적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주변 환경을 구성한 방법, 마인드맵을 정리하고 창의적인 환경에 둘러싸이는 법이라는 책 제목을 붙여주었습니다. 이 탁월한 아이디어 어디서 오는가에는 마인드맵을 정해 보았습니다. 오징어만.
첫 번째로 인적 가능성의 영향을 넓힙니다. 두 번째로 개인의 동선은 네트워크를 유동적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아이디어를 적고 가끔씩 다시 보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다시 아이디어를 오픈하고 피드백을 받는 환경 구축합니다. 다섯 번째로 실수를 감추지 말고 오픈합니다. 여섯 번째로 굴적 적응을 위해 다양한 취미를 가지고 다양한 분야의 사람을 만납니다. 일곱 번째로 자신이 추구하는 방향의 플랫폼을 만듭니다. 만들 수 없다면 그런 플랫폼을 찾거나 만드는 것을 돕습니다. 독서 마인드맵을 만들고 창의적인 환경에 둘러싸이는 법을 실천에 옮겼습니다. 인적 가능한 영향을 다양한 분야의 책 읽고 새로운 경험을 도전했죠. 그리고 정규 가요제는 커뮤니티에 참여했습니다. 개인의 독후에서도 5개 다시 다시 뽑았습니다. 블로그에 SNS 글을 써서 공유하고 개인이 플랫폼 필요를 걱정하는 사람들을 만들면 제 자신이 플랫폼이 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 너무 맞습니다. 보시면 너무 시작이 이 타고난 아이디어는 언제든 그 작성한 마인드맵은 단지 책의 내용을 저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창의성은 가는 지가 저를 이끌어줘서 이 독서 마인드맵 18세 그 외에 책 창의성 관심을 그 관련자를 수집하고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 메모 습관의 힘이 찾기 가는 글을 담을 수 있었죠. 이 정성을 작성한 독서 마인드 한대가 제 셀프의 창의라는 키워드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성장입니다. 이보다는 안정에 대한 욕구가 컸습니다. 내게 대한 안정이 있었죠. 좀더 안정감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성장해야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나보다 더 나은 나가 되기 위해 증거했죠. 개인목표 세운 통해서 시도하고 그에 만든 꿈을 느꼈습니다. 학교 회사에서 이직을 씹어놓고 서로 자기 개발로 내몰았습니다. 그러다 2014년 11월 통합 비전을 읽고 케인 왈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무인기 앉아있고 그 편이 변하고 말았죠. 이 켄 왈버스 책을 통해서 인간의 의식의 다양한 스펙트럼이 존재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의식의 스펙트럼은 가장 협소한 자아성의 페르소나 수준에서 시작해서 자아 수준의 정신적 수준을 거쳐 우주와 하나가 된 합일의식의 수준으로까지 펼쳐집니다. 저는 페르소나의 그림자 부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 페르소나의 마음 일부를 내가 아닌 것을 부정할 때 만들어지는데 분노, 성적 충동, 적대감, 공격성, 충동 등과 같은 나 자신의 특정 현상을 부정하여 협소해진 자아상을 말합니다. 내 차례부터 부정당한 성향이나 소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페르소나의 단계에 있는 사람은 자신의 그림자 외부를 수사하여 자신의 지부시고 적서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친한 친구, 회사 동료와 갈등이 알고 보니 제 자신의 그림자를 외부로 투사해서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coughs> 외적 성장만 아니라 내면의 영역을 지우는 내부 성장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페르소나를 인식하고 그림자를 수용하면서 또 스스로 성장의 길로 들어설 수 있었습니다.